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와이지엔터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금일 와이지엔터 강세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하는데요. 자, 오늘 와이지엔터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와이지엔터 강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오늘 강세를 보여주는 이유는 오늘 실적 발표를 했지요. 영업이익이 팔십삼억 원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생각, 생각보다 양호한 실적을 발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 분기 오십삼억 원인데 이 팔십삼억을 더하면은 어, 상반기에 이제 백삼십육억 원 정도의 예, 영업이익을 거뒀습니다. 자, 그런데 어, 이번 이 분기의 영업이익을 보게 되면은 음반, 음반 발매도 없었고 저연차 아이피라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기존에 이제 뭐 와이지 엔터의 소속사, 아, 이제 가수들이 있겠죠. 그래서 어, 베이비 몬스터와 이 트레저, 어, 요런 걸로만 어, 이런 성과를 이제 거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삼 분기에는 더 좋아질 가능성이 높겠죠. 왜냐면은 어, 삼 분기부터는 어, 블랙핑크가 이제 활동을 하고 있고 또 블랙핑크의 월드 투어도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서의 수익성은 훨씬 더 좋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하반기에는 더 좋아질 가능성도 있고요. 또 이, 이 중국 쪽 모멘텀이 있습니다. 이 중국 쪽에 이제 우리나라 엔터 산업이 예, 진출을, 진출하기가 굉장히 힘든 상황인데, 어, 이 블랙핑크가 이 중국에서 어, 이제 뭔가 이, 이 성과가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그쪽에서 공연이 가능하게 된다라면은 어, 더 좋아질 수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일단 하반기에 실적이 좋아질 걸로 이제 예상을 하는데, 그래서 이제 올해 영업이익이 이제 육백칠십사억 원이 이제 나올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어, 이는 이제 이천이십삼 년보다는 좀 낮은, 예, 그런 상황인데, 뭐 어찌됐든 실적이 가파르게 개선이 되고 있다. 그리고 내년도에는 더 좋아질 거다라고 이렇게 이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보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관세 노이즈가 또다시 생겼어요. 예, 그래서 이 관세 무풍지대에 있는 그런 섹터들을 눈여겨봐야 되는데, 예, 그런 쪽으로 봤을 때는 엔터가 또 유일합니다. 그래서 엔터주가 이제 강세를 보여주는 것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상승으로 인해서 다시 이 신고가 부근까지 왔는데요. 어, 일단은 여기를 돌파를 하게 되면은 급등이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런데 에, 지금 시장 상황을 고려를 해보면은 쉽지가 않거든요. 그리고 최근에 이 에스엠도 되게 좋은 실적을 거뒀는데요. 어, 에스엠도 어, 이전에 신고가를 돌파를 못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예, 그래서 요때 자리를 돌파를 못하고 있죠. 그래서 어, 지금으로서는 약간 미지수예요. 그래서 어, 시장 상황이 좀 괜찮아지고 지금 거래대금이 말랐습니다. 예, 그래서 시장 상황이 괜찮아지고 급, 그 시장도 괜찮아지고 거래량도 증가하고 거래대금이 이제 증가를 하는, 좀 자신 있게 투자를 할 만한 뭔가 환경이 만들어진다라면은 어, 그때는 이 와이지엔터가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급등세를 보여줄 수도 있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이제 급등세가 나타나면은 딱 거기까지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은 지금 실적 자체가 아, 이전에 기록을 한 것보다 실적이 더 좋지는 않아요. 예, 그래서 어, 그게 더 가려면은 하반기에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실적이 더 좋아야 돼요. 예, 그래서 자, 그러한 성과가 나오게 된다라면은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자, 지금은 미지수죠. 그리고 이 블랙핑크가 각자 활동을 했다가 이제 함께 활동할 때만 와이지엔터 소속으로 이렇게 하는데 이미 가수로서 엄청 떴잖아요. 그래서 어, 얘네가 이 수익성을 얼마나 가져다 주는지 여부도 확인을 해야 돼요. 그래서 어, 유명해졌기 때문에 블랙핑크의 지분이 더 높을 수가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와이지엔터가 수익성이 떨어질 수도 있어요. 이전에 비해서. 예, 그래서 이제 그러한 것도 이제 참고를 해야 되기 때문에, 예, 신고가를 기록하면서 좀 더 상승이 나온다라면은, 자, 그때는 어, 좀 매도 관점으로 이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더 보려면은 확실히 삼 분기에 실적이 엄청나게 좋아지는지 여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와이지엔터 주주 여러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